안녕하세요. 코인 백만장자의 대부 인사 올리겠습니다. 녹화 시간은 4월 22일 월요일 오전 11시 51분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시장에서 많은 정보들, 시장 관점, 매도 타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입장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지난주 금요일에 영상하고 정보방에서 추천드린 온톨로지 3일 만에 급등 쏘면서 35% 이상 수익률 기록하고 있고요. 자, 따라오신 분들은 정확한 목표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들 정보방 덕분에 편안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셨을 겁니다. 자, 긴 말 없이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 주말에 남들 쉬고 놀기만 할 때도 실시간으로 수익 챙겨드렸는데 먼저 4월 20일 토요일에 정보방에서만 스레스홀드 코인 잡아드렸습니다. 타점과 정확한 근거까지 올려드렸고, 진입한 지 1시간도 안 돼서 시세 분출하고 바로 수익 챙겨드렸고, 이렇게 주말에는 영상은 안 올라오지만 정보방에서는 이렇게 불시에 타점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난주에 영상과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보라코인과 12코인 4월 21일 바로 어제 동시에 익절 나와서 실시간으로 매도 잡았어요. 반감기 도래하고 나서부터 벌써 알트코인들 수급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죠. 코인 백만장자 정보방에서는 이렇게 평일 주말 구분하지 않고 실시간 타점이나 다양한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어서 오늘도 단기로 수익 챙길 종목 잡아갈 건데요. 업비트에 있는 시바이누 코인이에요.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 자, 이번에도 빠르게 타점 잡아드리고 수익 챙겨갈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께서 보기 쉽도록 빨간 색깔 두 줄의 추세선을 미리 그어드렸어요. 현재 전형적인 하락 쐐기형 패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패턴 같은 경우는 발생 조건이 있는데요. 최근에 강력한 급등을 하고 나서 하락 추세로 바뀌었을 때 이렇게 형성되는 패턴이에요. 지금 이렇게 예시하고 굉장히 흡사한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점이 낮아짐에 따라서 거래량도 함께 감소하며 이제 점점 고점 연결한 추세선과 저점 연결한 추세선이 좁아집니다. 그러다가 이 끝부분에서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할 경우 정말 높은 확률로 이 쐐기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고 강력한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 상승폭은 대략적으로 처음 쐐기가 형성되었을 때 최소한 이 상승폭 이상으로 돌파 급등이 무조건 나오고요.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아드린 건데 여기서 얼핏 잡아서 최소 40% 이상 단기로 발라 먹을 수 있는 타점입니다. 좀 더 부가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이 차트 보셨을 때 3월 5일에 고점을 찍고 나서 고점을 꾸준하게 내려주면서 저점의 경우에도 이 추세선 지지를 꾸준하게 받아주고 있어요. 최근 강력한 조정에도 불구하고 하락폭이 크지 않고 빠져나간 거래량도 굉장히 적어요. 의미 없는 하락이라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하락 쐐기가 형성되고 나서부터는 하락세와 함께 거래량이 점차 줄어듭니다. 그러다가 수렴 끝부분에 다다를수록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면서 상방 돌파 시에 강력한 상승을 보여준다고 말씀드렸어요. 바로 지금이 거의 돌파 직전에 매수 타점이 되겠고요. 이미 어제 같은 경우는 돌파 테스트를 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굉장히 높은 확률로 최소 40%에서 50% 정도는 단기로 수익 뽑아 먹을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됩니다. 지난 주말에 반감기가 도래하고 나서부터 알트코인들이 하나둘씩 순환 펌핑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바이누 코인 또한 순환 펌핑 유력한 종목으로 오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변동성이 커질 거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 매수하시는 거 좋지만 정확한 매도 타점은 아까 보여드린 요 정보방에서 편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온톨로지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 추천드린 시바이누도 꼭 소액이라도 매수해보시고 저와 함께 넉넉한 단기 수익 같이 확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녹화 종료하고 바로 저도 시바이누 코인 매수 들어갈 거고 그 이후의 대응법은 정보방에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시바이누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백만장자의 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